하나, 둘, 셋. 예, 감사합니다. 네, 즐거운 시간 보내셨나요? 네, 감사합니다. 아, <laughs> 희극인데 이렇게 많이 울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. <laughs> 네, 아, 저희 스페셜 라이어 온 국민들에게 웃음을 되찾아 주겠다라는 마음으로 열심히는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첫 공이라서 뭐 어색하신 뭐 부분이라든지 또 아직 보강 못한 부분들도 약간은 있었지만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가고 있으니까요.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. 오늘 사실 어, 생일인데도 저짓거리 하고 있었던 찬영 씨한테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. 찬영이도 오늘 첫 공이었습니다. 예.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만들어서 더 다음에 왔을 땐 꽉 찬 웃음으로 여러분 기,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